혈관 나이가 95세입니다. 의사의 말은 차가웠습니다. 박노인은 결과지를 내려다보았습니다. 수치가 붉게 표시된 부분마다 그의 과거가 스쳐갔습니다. 하루 1000보도 걷지 않던 나날, 인스턴트 음식으로 채운 식탁, 밤마다 뒤척이며 잠들던 습관. 그는 평생 일을 성실히 했지만 몸에는 한 번도 성실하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오자 창가에 앉은 그의 손이 떨렸습니다. 전화가 울렸습니다. 강 씨가 쓰러졌대요. 한때 운동을 싫어하던 친구의 소식이었습니다. 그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나도 다음일 수도 있겠구나. TV에서 광고가 흘러나왔습니다. 80세 전에 건강을 잃는 사람들의 공통점 단 5가지만 바꾸면 100세 갑니다. 그의 시선이 멈췄습니다. 화면에는 근육, 염증, 수면, 관계, 식습관 5단어가 떠 있었습니다. 그는 중얼거렸습니다. 이 5가지 나한테 다 있네. 그리고 천천히 결심했습니다. 오늘부터 바꾸자. 아직 늦지 않았다. 아침 공기는 차가웠습니다. 그는 운동화를 신으며 작게 말했다. 첫 번째, 근육부터다. 공원 산책로를 걷기 시작했지만 10분 만에 무릎이 시큰거렸습니다. 숨이 차고 다리가 무거웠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운동이야. 포기하려던 순간 옆에서 들려온 목소리. 운동은 나이가 아니라 습관이에요. 하이킹 스틱을 든 김할머니가 웃었습니다. 85세요? 정말요? 하루 10,000보, 주 3회 계단 오르기. 근육은 나이보다 꾸준함을 좋아해요. 그녀의 말이 마음에 남았습니다. 그날 밤 그는 100세 근육 루틴을 달력에 적었습니다. 하루 7억 1만 보 걷기, 주 3회 밴드 스쿼트 20회, 일어나 앉기 30회. 일주일 후 무릎 통증이 줄었습니다. 근육이 다시 깨어나고 있네요. 그의 몸은 조금씩 젊어지고 있었습니다. 운동하니 피곤이 더 심해요. 그는 재활의학과 이원장을 찾아갔습니다. 의사는 차트를 보며 말했다. 몸이 피곤한 건 회복 중이라 그렇습니다. 하지만 식습관이 염증을 부르고 있군요. 염증이요? 네, 단 음식, 가공식품, 기름진 식사 몸속 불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식탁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아침엔 귀리죽에 블루베리와 호두, 점심엔 연어 샐러드, 저녁엔 두부와 채소, 올리브유 한 스푼. 이게 그의 항염 루틴이었습니다. 처음엔 싱겁고 허전했는데 이상하게 속이 편하네요.
2주 뒤 혈압이 내려갔고 얼굴색이 밝아졌습니다. 몸 안이 조용해졌어요. 그는 깨달았습니다. 근육이 몸을 세우고 음식이 몸을 고친다. 밤마다 뒤척이던 박노인은 이 원장의 조언을 떠올렸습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호르몬이 무너집니다. 잠이 약보다 강하죠. 그는 새 루틴을 만들었습니다. 밤 10시 취침, 7시간 숙면. 자기 전 스마트폰 OFF, 조용한 음악 10분 스트레칭. 첫날은 쉽지 않았습니다. 눈을 감으면 생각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3일째 되던 날 그는 처음으로 새벽에 깨지 않았습니다. 아침 햇살이 유난히 부드러웠습니다. 기분이 달라요. 수면이 안정되자 피로가 줄고 아침이 가벼워졌습니다. 그의 몸은 다시 회복 리듬을 찾았습니다. 퇴직 후 그는 사람을 피했습니다. 괜히 번거롭고 피곤해서. 그러나 지민의 유튜브 영상이 마음을 찔렀습니다. 사회적 고립은 치매 위험을 2배로 높입니다. 그는 용기를 냈습니다. 강씨, 잘 지내지? 밥 한번 먹자. 오랜만에 마주한 친구들과의 웃음소리가 식당에 울렸습니다. 그날 밤 오랜만에 마음이 따뜻했습니다. 그는 새로운 습관을 정했습니다. 하루 한 통화, 주 1회 친구 모임, 웃는 시간 10분. 사람이 약이에요. 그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관계는 면역이 되었고 웃음은 에너지가 되었습니다. 아내가 물었습니다. 요즘은 밥보다 물을 더 마시네요? 그는 웃었습니다. 의사 말로는 물이 혈관을 청소한대요. 그의 100세 식습관 루틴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하루 물 1.5L 이상, 체중 1kg당 단백질 1g, 가공식품 야식 제한. 아침엔 삶은 달걀과 미역국, 점심엔 생선, 저녁엔 두부와 채소. 3주 만에 혈당이 안정되고 피부가 맑아졌습니다. 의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 정도면 건강 나이 10살 젊어졌어요. 아내는 그를 바라보며 말했다. 요즘은 진짜 얼굴빛이 달라졌어요. 그는 대답했습니다. 이젠 밥이 약이에요. 병원 복도 끝에서 그는 천천히 걸었습니다.
의사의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혈관 나이 78세, 17살 젊어졌습니다. 박노인은 결과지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약도 수술도 없이 믿기지 않네요. 습관이 치료제였습니다. 그의 머릿속엔 지난 1년이 떠올랐습니다. 근육, 염증, 수면, 관계, 식습관. 이 5가지가 그의 삶을 다시 썼습니다. 근육 매일 만보, 스쿼트 20회, 주 3회 계단 오르기. 염증 오메가3 채소 중심 식단. 수면 밤 10시 취침, 7시간 숙면. 관계 하루 한 통화, 주 1회 모임. 식습관 단백질물 충분히 섭취. 그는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제가 바꾼 건 병이 아니라 습관이에요. 근육이 내 기둥이고 음식이 내 약이고 잠이 내 의사입니다. 유튜브 100세 루틴 채널의 영상은 조회수 100만 회를 넘었습니다. 80세 전에 건강 잃는 사람들의 공통점 단 5가지만 바꾸면 100세 갑니다. 그의 말은 단순했지만 진심이었습니다. 댓글이 이어졌습니다. 저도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우리 부모님께 꼭 보여드릴게요. 그는 웃었습니다. 이제 진짜 인생 이막이 시작됐네요. 봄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는 새벽, 박노인은 산책길에 섰습니다. 곁에는 친구들과 아내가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만보 달성해야죠? 그럼요. 오늘은 바람이 좋아요. 그의 걸음은 가벼웠습니다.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근육은 매일 키우고 염증은 매일 비우고 잠으로 회복하고 사람으로 웃고 밥과 물로 내 몸을 지키는 것. 그게 바로 100세 루틴이야. 지민의 영상 알림이 떴습니다. 오늘의 주제 병원 없이 100세 가는 5가지 습관. 화면 속에서 그는 웃고 있었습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그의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햇살이 얼굴을 비췄습니다. 그의 걸음은 여전히 단단했고 그의 인생은 이제 100세를 향한 여정 그 자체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당신이 지금 바꾸고 싶은 습관 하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한 줄이 누군가의 100세 여정을 시작하게 할지도 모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시니어 건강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끝까지 함께 걸어가요.